Red들이 다운돼 있어. 뭐가 문제야? Say something. 분위기가 겁나 심해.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? Red들이 재미 없어. 아, 그거 나도 마찬가지. Tell me what I got to do. 그 반대로 Bluetooth 켜. 아무 노래나 일단 들어. 아무거나 신나는 게

보이는 영향껏 차다 시켜 왕세 수다 떨시 간도 모자 라 누군 두드러 죽겠 고, 누군 축제 괜히 심숙생 숙. 한번만 두스백 정전 까지 꼭 가시 바다 하며 두 명씩 자리. <목소리>